아! 내가 지금 그걸 하나도 모르거든?
배그요?
어. 그냥 네가 좀 알려줘야 돼.
아니 근데 머리가 더 빠진 것 같은데.
야, 너 머리 심었지?
저 심었죠?
어디에 심었는데?
여기 여기. 아, 저 다른 추천해줄게요.
와.
싸고 잘 심는 데 있어요. 저희 팀원 세 명이 심었거든요.
근데 봐봐, 봐봐. 너 머리 살짝 이렇게 보여줄 수 있나? 이거 심은데 보여줄 수 있나?
제가 가서 보여주시죠.
어, 봐봐.
여기 다 심은 거예요, 여기가.
원래 여기 다 까졌었어, 여기가?
M자지, M자.
그러니까 나처럼 봐봐. 내가, 내가 지금 여기가 지금 내가 여기가 지금 푹 들어갔다니까. 이게 와일로 이거.
스트레스, 스트레스. 저도 원래 그랬어요. 그래서 심은 거예요.
어?
형보다 심했어요. 근데 어쩔 수 없어요. 유전이 유전.
아, 아. 그냥 약간 어, 밸런스 사양 자체를 쫙 올려준다. 나는 똑같다고 보는데 뭐가 형이 형이 울트라 쓰잖아요. 응, 응.
네, 여기, 여기, 여기서. 네, 여기, 여기서 여기, 여기 딱 그, 딱 선 맞춰봐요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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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네.
아니 이게 내가 안 맞춰서 그래. 지금 감도랑 이런 거 하나도 안 맞춰서.
근데 이건 근데 솔직히 대충 쏴도 이렇게 서도 쏴 대충 그냥 자세 대충 잡아도 이거는
뭐야?
왜?
뭐야?
감 그냥.
어, 어쨌는데?
형 부드럽게 내려야 돼. 부드럽게. 억지로 내리는 게 아니라 에임을 보고 팔 감각으로 이렇게 내리는 거예요.
음. 아니 뭔 차이야?
쭉. 형은?
아 탄약 추, 추가해봐. 아, 뭔 차이야 이게? 난 비슷한 거 같아.
앉아 써도 돼요. 네, 앉아 써도 돼요.
아 그래?
의자 안 낮아요?
의자 좀 올릴까?
좀 올리세요. 제가 보기에는 일단 여기 계속 걸려가지고 딱딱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.
어어. 그건, 그건 못 참아. 이거 이렇게?
너무 네, 편, 편하네요?
난 편해.
좀 더 낫죠?
어 뭐야?
좀, 좀 돌려봐요, 의자.
여러분들 이게 의자 높이랑 책상 높이가 제일 중요하네.
그게 제일 중요하죠.
아 일 대일 한번 뜰래?
아르나요?
어.
아니, 해요.
어 초대해봐. 나 이거 일 대일 한 번도 안 해봤거든? 진지하게 해도 되겠니?
오케이. 진작에 하세요. 화면 저 세팅 좀 하고 바꿔드릴게요. 저 감도가 나가면 안 돼가지고.
어?
저 감도 비밀이에요.
아, 뭐 족같은 소리야.
저 감도 돈 받고 팔아요, 형.
어?
진짜요.
아니 감도가 왜 비밀이야?
알려주기 싫어요. 건방들 와가지고 맨날 느낌표 감도 치고 나가면은 좀 별로예요.
<laughs> 진짜. 아 뭔데 감도가 나는 나는 봐도 되잖아. 뭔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 지랄! <laughs> 나 진짜 또라이.
이 정도면
이게 와일로 피워해. 여기 여기서 안 넘어간다.
네.
내 걸린 것 같은데?
맞지? 아! 아니 감독, 아 감독 좀 보자. 아니 뭐야 이, 이거 마우스는 뭐야?
아, 저기 제거 마우스 그 아니 이거 에프케이.
일단 피오 감독 맞춰야겠다 그러면.
아! 하지 하지 하지. 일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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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할게요. 어디? 어.
아 왜 이렇게 안 죽어? 아 뭐야?
피가 이백이에요 일단. 아 아파 아파 아파. 오오. 피 몇이에요? 반칙 반칙 형 반칙.
왜? 이게 왜 반칙이고? 아! 아니 이게 왜 반칙인데?
아 장난 장난친 거 장난친 거 장난친 거.
아 지랄하네. 질까봐 반칙이라 그러는데 나 그것 때문에 그렇게 한 거 아니야.
아, 웃으면 죽을랬으면서.
존나 치사하네 진짜.
<laughs>
세계 일 등이면 세계 일 등답게 해 피오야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와 지랄한다. 아 뭐야 이거 잠깐만. 야 뭔 스킬이야?
잡기술.
야 누우니까 못 때리겠는데 방금?
원래 그런 거예요.
딱 말해. 몇 킬까지 가능해? 공방.
공방?
음.
안전방 이십오 킬.
듀쿼드야 듀오야?
디코드죠.
듀쿼드? 그리고 만약에 실패 시에 약간 좀 벌칙 걸자.
뭐요?
아 이번 일본 약간 좀 그런데. 너 그런 거 한 번도 안 먹어봤지?
한 번도 안 해봤어요.
피오 감도 공개 가겠, 가겠습니다.
<laughs> 형님 벌칙 안 걸어요?
내 벌칙 뭐야? 내가 난 다 걸 수 있어.
번지. 아, 못 먹으면 같이 뛸게 그러면.
나는 이거 만 개 이상 터져도 번지를 안 뛰려고 하는 사람이야. 아 진짜 이 형들은 알 거야.
못 먹는단 말인데요?
아 너 진짜 상구인한테 성공할 수 있어?
같이 성공하는 거죠.
님 별풍선 열 개
저 혼자 하는 게 아니라.
그러니까 같이 난 니 오더 들으면 열심히 할게.
알로앙. 펀딩 보고 결정해.
뭐 같이 하면은 뭐 컨딩 보고 결정해야 돼요.
펀딩 보고 결정하자.
네, 솔직히 번.
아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 형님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만 육천오백 가자 피오야. 나 너 믿는다 진짜.
알겠습니다.
이거 화면 그 가리는 거 다 알지?
아, 가림.
어 가리는 거 싹 다 알지? 피오야 믿게.
다율십일님 애드벌룬 열 개 알로하.
피오 죽으면 안 돼?
아, 예, 예.
피 또 죽으면 안 돼?
아, 알겠, 알겠습니다.
오, 그 와드 옥상 계절.
나이스.
형 이제 잡으러 가야 돼요. 이거 와, 오실래요? 이거 옥상 계절 저쪽에.
아파트로 가도 돼?
와도, 와도 돼요. 와볼래요?
어, 왔어. 필요하다. 나 왔어. 이거 바꿔, 바꿔 올게.
오케이. <clears throat>
너무 빨라. 지금 템포가 너무 빨라.
네, 기다리고 기다리고 있어요. 안전한 데까지만 갈게요. 안전한 데까지. 일 번 파쿠르 했다.
밖으로.
기다리고.
나이스. 어, 미안.
아, 야, 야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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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미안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내 앞에. 붙어봐요, 벽에. 오른쪽 가서.
어.
일 번 가, 뛰어가, 뛰어가. 조심히 천천히 해, 이제부터.
얘 왼쪽 사운드. 내 왼쪽.
형 왼쪽? 확인, 확인. 너무 빠르다.
이제 왔다. 어, 어, 펌프, 펌프. 조심해.
괜찮아, 괜찮아.
응, 사랑해. 사운드.
다섯, 쉿. 두 개.
왔다, 뛰어. 하나 더.
아, 세 명이다. 까비, 까비. 이거 사람 너무 많았다. 아, 괜찮아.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이 정도 시원하게 한번 뛰면 되죠.
아니, 아니, 아니. 하지 마, 부탁할게.
<laughs>
도전!
도전. 아, 옥상이구나.
아, 아,
아, 옥상이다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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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뒤로 빼, 뒤로 빼. 까비.
아, 아, 펌프!
아, 씨.
아,
근데 이거는 이제 형이 한번 잘못했고 제가 한번 잘못했으니까 이제.
아, 오케이.
예.
어, 쌍방, 쌍방이야, 쌍방.
야, 쌍방, 쌍방.
온다. 삼촌 온다.
예, 예.
내, 내 쪽, 내 쪽.
왔어요?
총 먹었다, 쟤.
어디?
내 반대.
형 맞.
카구팔.
계단, 계단. 내 밑에. 계단 막 봐줘요, 계단.
어?
가자. 보고.
어디로?
내려가, 내려가.
어디로?
내려가서 오른쪽.
쭉 가?
기다려, 방 찾아봐야 돼. 여기, 여기, 여기. 내 앞에, 내 앞에, 내 앞에. 딱 빼.
어?
가자, 자.
나이스. 아니, 아니. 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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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, 천천히.
그치, 그치, 그치. 빨리 뛰어와, 뛰어, 뛰어. 내려와도 돼, 내려와도 돼.
너 피, 피. 보다. 자.
응? 오른쪽 아파트로 가서 올라가자, 일단. 올라, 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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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갔다.
넘었다, 넘었다.
폭 가봐. 왼쪽 위에, 사 층에.
없어, 없어. 풀백밖에 없어.
가자. 잡는단 마인드로 가, 잡는단 마인드로.
얘 사이가야.
풀백 풀백 풀백.
두 명, 두 명. 활도 있다.
풀백 가 풀백 가. 어.
하나 기절.
나와 잡아줄게.
아니야, 아니야. 피, 천천히 제발.
피, 저도 피 없어요. 피 하나만 떠, 떨궈봐요. 어, 깐다.
뭐, 뭐 깐다.
빠져 빠져 빠져. 나이스.
잡, 잡았어.
오 뭐야? 오.
피, 피 좀 감고 했으면 좋겠어.
저 피 감았는데 피 일 된 거예요. 형이 안 지켜줬잖아요.
아니, 그게 아니고 너무.
이거 없어요. 이제 없어요.
없어?
파그랑 가면 돼. 예, 네 명밖에 안 내렸어 내가. 저 파그에서 쏘는 거고. 여기 저 일 번 일 번 일 번 일 번. 사람이야 사람. 일 번 사람.
아, 사, 보인다. 차 탔다.
나이스 나이스. 조심해.
아!
어, 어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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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 뭐.
못해, 못해. 이 층. 두 명, 두 명. 거기 담벼락 쪽에 있다. 나이스.
이거랑 이거랑 또 말해봐요.
또 붙는다. 도로가.
어디?
도로가 뛰어간다.
확인했어 확인했어.
그 붙었어. 연막 뒤에. 그리고 내 쪽으로 하나.
하나 어디야?
계단. 계단.
알았어 알았어 보고 있어.
항상 샵 아라리님 십팔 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내 계단 쪽. 그 올라오는 쪽. 그 근처에 있을 거야.
봤어 봤어 위치 봤어. 기다려봐.
어?
우리가 할게요. 어쩔 수 없다.
어. 나이스! 나이스! 나
아, 이게 가는 중. 연막 챙겨갈게 연막만. 이 양반아.
아니, 없다 그랬는데 네 명이 더 있던데?
야, 없었다 이거 원래 진짜로. 이게 없었는데 어디서 왔지? 내 눈이, 눈이 좀 아픈가 봐요. 쏘리.
어, 아, 오케이, 오케이.
몇 킬이죠?
나 삼.
삼 킬 했어요?
어.
오이, 나 팔, 나 오 킬.
나이스! 충분히 할만하다, 이거.
두 팀 닦았구나. 오케이, nice nice 다시 다시.
어, 충분히 할만해. 이십오 킬 충분히 할만해.
바로 오른쪽 잡아줘요. 썩은 나무? 제 앞에 썩은 나무.
내가 잡을 수 있어. 잡을 수, 잡을 잡을 잡아줄게.
잡아줘 잡아줘야 돼.
이제.
형, 파그 파그 어디야?
핑에도 있어.
형 뒤에 이 번에도 있고. 일 번, 일 번 나, 일 번 바위 형.
어.
한 대. 왼쪽 나무로 앞에 있네.
세 명, 세 명.
형 뒤에 스크스 여기.
담벼락이랑, 야, 뒤에도 있다.
일 번, 일 번, 일 번.
아니.
위험해요?
아니, 아니.
기절이고 담벼락 라스트. 이 번, 이 번, 이 번.
내가 일단 뒤에, 뒤에 보고 있어.
뭐였어? 어, 핵이다! 와, 진짜, 진짜 핵이야, 진짜 핵이야, 이 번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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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와, 씨, 진짜 핵이다. 조심해요, 그냥. 와, 리얼 핵임. 폭 있어요?
아, 있어.
일단 일 번 담벼락에 있는데 넘어오는 거 조심해야 되니까 바위 엄폐도 잡아봐. 나 살리지 말고 일단. 엄폐 잡고 뒤 조심하고 파그. 핵이야, 핵, 핵이에요.
핵이지.
핵이야, 핵이야. 무조건 핵이야. 투쪽으로 써, 투쪽으로. 아, 그치.
바이크.
족박지.
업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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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업어서 왼쪽으로 와야 돼. 바위 쏜다 바위 쏜다 바위 쏜다.
어, 아, 나다.
그 연막부터 봐봐 일단. 왼쪽 바위로 넣어. 왼쪽 가서 엎, 엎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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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엎쳐. 왼쪽 엎쳐. 좀 뒤로 떨어져서 엎쳐야 돼. 오케이. 올라. 와 씨발. 와 김성태 뭐야? 야, 야 뒤, 뒤, 뒤.
아!
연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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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 꼭대기 꼭대기. 이 방향 꼭대기 쏜다. 이 방향 꼭대기 형. 이 방향 꼭대기. 이 방향 꼭대기. 야 살려봐. 살려 살려 살려. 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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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봐. 가야 돼 가야 돼.
어.
옮겼다 옮겼다. 도망가자.
돌집, 돌집.
아 도망가 도망가야 돼 이거. 양각이 사람 너무 많아.
템포가 지금 너무 빨라, 지금.
<laughs> 나 괜찮아 괜찮아.
어.
봐줘봐. 포탑 봐줘요 포탑. 형 밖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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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 오른쪽
어.
오른쪽 기다리고 무시하고 위에 봐줘.
나이스. 어, 어.
머리 위만 봐줘요.
위에 싸우고 있어.
저 붙으면 붙어요.
붙어, 지금?
붙어요.
아! 혼자 해.
기어 와볼래요 일단. 주죽해와요. 끝났다 끝났다.
피오 구상 없어.
줄게 줄게. 나 칠탄도 없어. 씨. 줄게 줄게. 자, 이거 먹어요. 저 일 번 일 번 들어가야 되거든요. 위에 한, 한 오른쪽 파, 시체 좀 팔게요.
어. 어.
피하고 머리 봐줘야 돼.
어.
바로 머리까지 잡고. 기절 하나 더. 나이스 나이스.
끝, 끝.
시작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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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
어, 어.
가자 가자. 따라 따라. 이거 노란색 노란색 내려 노란색 내려가야 돼.
눌러 가지 마.
와 졸라 아프다.
나, 어, 어, 어.
그냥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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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어쩔 수 없어. 뛰어 뛰어. 오른쪽 아래 내려가야 돼요. 저기 걸리면 그냥 뒤져야 돼. 어쩔 수 없어. 걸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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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렸다. 일 번 일 번.
오른쪽, 발.
뛰어 뛰어. 일 번 일 번 일 번 봐야 돼. 봐주면서 와봐 봐주면서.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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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기절.
지금 이제 지금 이제. 뛰어 뛰어. 이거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. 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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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가. 오른쪽 조심해. 화염병이라 괜찮아. 오른쪽 무시하고 위, 위에 밀자. 일 번 밀자. 폭각대기 봐줘봐요. 연막 펴주고. 봐줘봐요.
야, 오른쪽 쏜다, 오른쪽.
올라가야 돼, 올라가, 위에 올라가야 돼, 무시하고.
나 피좀. 아, 혼자 해.
잠깐만요.
아.
아, 씨.
아, 씨발! 아, 좀 힘들게.
아, 몇 킬이야?
저 킬 많이 못했어. 십삼 킬.
십삼에 육. 이거, 아, 이거 치킨 먹었으면 됐는데.
아, 치킨 먹어서 됐어. 아, 근데 꽤 빡세긴 해.
아, 애들 와 이래 잘하는 거.
잘한다니까 요즘 진짜. 잘해요, 근데.
아니, 저도 뭐 막 성호 데려와서 마코 하고 싶긴 한데 오늘 하기로 한 게 있어가지고.
번지.
아. 약속한 대로 그러면은 번지는 다음 주에 비오 안 오는 날 해가지고 피오랑 같이 갔다 오도록
별풍선 열네 개 알로앙. 줄없이 번지하면 조의금 만개.
하겠습니다. 어,
그래도 탈모 듀오 좋았다.
할 뻔했어요, 그래도.
어 조만간 또 한번 하자. 플릭 해가지고.
알겠어요.
어, 피오 저 배우하고 올게요, 여러분들. 그만 오겠습니다.